안녕하세요. 야구를 분석하는 에이치엔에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오일 국내 야구 분석에 관한 영상입니다. 먼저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분석 경기 삼성 라이온즈 대 엔씨 다이노스의 경기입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선발 레이에스와 엔씨 다이노스의 김시훈 선수입니다. 레이에스는 올 시즌 칠 승 삼 패를 기록하고 있으며 엔씨전 이 점 칠영의 준수한 방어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엔씨 다이노스의 김시훈 선수는 이 승 일 패를 기록하고 있으며 삼성전은 올 시즌 처음으로 선발을 나설 예정입니다. 두 팀의 관전 포인트를 알아보겠습니다. 선발에서는 아무래도 엔씨 타선들을 상대를 해본 레이에스가 유리해 보이며 레이에스의 좌측 타자의 몸쪽으로 들어오는 슬라이더가 유효하게 들어간다면 선발에서는 삼성 쪽이 우세해 보입니다. 다음으로 양팀의 현재 분위기로는 오 연승 이후 삼성과 연패를 끄는 엔씨 다이노스 양팀 모두 나쁘지 않은 분위기입니다. 다음으로 양팀 타자 비교입니다. 삼성 라이온즈는 최근 캡틴 구자욱 선수의 분위기도 좋지만 최근 부상 복귀하자마자 엄청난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는 이재현 선수가 키 플레이어라고 생각합니다. 반면 엔씨 다이노스는 걸리면 바로 넘어가는 장타력 투를 갖춘 데이비슨 선수가 키 플레이라고 생각합니다. 내일 경기는 이 두 선수를 얼마나 투수진이 제어를 하느냐에 따라 승패가 갈릴 것 같습니다. 모든 전력을 보았을 때 양팀의 선발이 얼마나 버텨주느냐에 따라 경기의 판가름이 날 것 같아 저희 분석으로 선발에 우위가 있는 삼성 라이온즈가 주말 마지막 경기를 가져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경기 두산 베어스 대 키움 히어로즈의 경기입니다. 먼저 양팀의 선발 투수로는 두산 베어스의 곽빈 선수와 키움 히어로즈의 하영민 선수입니다. 시즌 초반에는 성적이 안 좋았지만 최근에 다시 기세가 올라오고 있는 곽빈 선수가 하영민 선수보다는 선발 싸움에서 근소하게 우위를 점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양팀 분위기로는 최근 십 경기 칠 승 삼 패를 기록하고 있는 두산이 삼 승 칠 패를 기록하였던 키움 히어로즈보다 분위기는 더 좋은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양팀의 키 플레이어 타자로는 두산의 안방마님 양의지 선수와 키움에서 빠질 수 없는 김혜성 선수의 활약에 따라 타선의 질이 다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으로 양팀 투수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선발진도 두산이 조금 우위에 있지만 불펜 또한 현재 불펜의 depth가 좀 더 두꺼운 두산이 우세해 보입니다. 그리하여 선발 및 불펜이 강한 두산이 우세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다음으로 대전에서 열리는 에스에스지 랜더스와 한화 이글스와의 경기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양팀의 선발로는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박종훈 선수와 한화 이글스의 바리아 선수가 선발로 출전할 예정입니다. 이번 시즌 유독 한화 이글스에 약했던 박종훈 선수가 과연 대체 외국인 바리아 선수를 맞아 선발로서 얼마나 이닝을 책임져 줄지가 이 경기 결과에 영향을 줄 것 같습니다.
양팀의 선발은 아직 바리아를 상대를 해보지 못한 에스에스지 랜더스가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예상이 되어 한화 이글스가 우세해 보입니다. 최근 양팀 분위기는 십 경기 칠 승 삼 패인 에스에스지 랜더스와 십 경기 사 승 오 패 일 무를 기록한 한화 이글스여서 분위기상으로는 에스에스지 랜더스가 좀 더 좋은 분위기인 것은 사실입니다. 다음으로 양팀의 타자 키 플레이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에스에스지 랜더스는 현재 리그 타율 일 위 에레디아 선수가 키 플레이어이며 한화 이글스는 이제 살아나줘야 하는 노시환 선수입니다. 이 두 선수의 활약에 따라 양팀의 공격이 살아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으로 양팀의 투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직전 경기 불펜의 소모가 많았던 경기였어서 양팀의 선발 투수가 이닝을 얼마나 책임져 주느냐에 따라 경기가 판가름이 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대체 선수인 바리아 선수를 아직 상대를 못한 에스에스지 랜더스 타자가 어려움을 겪을 것으로 예상이 되며 박종훈 선수의 한화 이글스 상대 고전했었기 때문에 한화 이글스의 근소하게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으로 네 번째 경기 기아 타이거즈와 케이티 위즈의 경기에 대해서 분석해보겠습니다. 양팀의 선발은 기아 타이거즈의 황동하 선수와 케이티 위즈의 한차현 선수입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황동하 선수는 시즌 이 승 삼 패를 기록하고 있으며 케이티 위즈의 한차현 선수는 시즌 영 승 삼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양팀 모두 기존 선발 로테이션 선수들이 아니어서 얼마나 버텨주느냐에 따라 이 경기의 승패를 좌지우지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양팀의 최근 경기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십 경기 오 승 오 패를 기록하고 있는 기아 타이거즈와 십 경기 이 승 팔 패를 기록하고 있는 케이티 위즈입니다. 최근 흐름으로 봐서는 기아 타이거즈가 좀 더 좋아 보입니다. 양팀의 타자, 투수 키 플레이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타자, 키 플레이어로는 최근 기량이 절정에 치닫고 있는 김도영 선수이며 케이티 위즈의 키 플레이어로는 강백호 선수를 뽑았습니다. 두 팀의 키 플레이어가 젊은 선수인 만큼 젊은 선수의 타석에서의 맞대결이 기대되는 매치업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전체적인 분위기를 봐서는 기아 타이거즈가 조금 더 우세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다음으로 마지막 경기인 롯데자이언츠와 엘지 트윈스의 경기를 분석해보겠습니다. 양팀의 선발 투수로는 시즌 육 승 오 패를 기록하고 있는 월커슨 선수와 시즌 영 승 영 패를 기록하고 있는 이상영 선수의 맞대결입니다. 아무래도 월커슨 선수가 우위를 지니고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다음으로 양팀의 최근 십 경기 분위기입니다. 롯데자이언츠는 십 경기 육 승 사 패, 엘지 트윈스는 오 승 오 패를 기록하고 있어 두 팀 간의 차이는 크게 나타나지 않아 보입니다. 다음으로 양팀 타자 키 플레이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롯데자이언츠 키 플레이어로서는 최근 이십오 경기 연속 안타로 타격감이 절정 엘지에서 롯데로 트레이드가 된 손호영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엘지 트윈스의 키 플레이어로는 김현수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김현수 선수가 터져야 엘지 전체의 타선의 분위기가 살아나기 때문에 김현수 선수의 활약에 따라 팀 타선이 살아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롯데자이언츠와 엘지 트윈스의 경기는 전날 접전의 경기 여파로 양팀 선발이 이닝을 끌어줘야 하는 중책을 가지고 있는데 상대적으로 월커슨이 좀 더 이닝 소화를 하는 분위기가 만들어져 불펜의 부담이 적은 롯데 자이언츠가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예상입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육일 국내 야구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